자, 해봅시다. 합성함수예요. 합성함수 친구들 페이지 66쪽. 그 앞쪽에 있으면 안 돼요. 합성, 함수. 어떤 건지는 알고 있으니까 첫 번째, 교환법칙 성립합니까?
네. 네.
안 해요. 안 해요.
아니,
안 해요. 맨 밑에 아주 정확하게 써 있어요.
아, 합성함수요.
합성함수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것들 뭘 기억하고 있는 거야?
잠시 합성이라는 걸 까먹었어.
결합법칙은 성립하나요?
네.
네, 성립합니다. 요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요 녀석까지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합성을 하든 안 하든 그 결과가 자기 자신이 되게 하는 함수. 이 아이를 무슨 함수? 항등함수라고 한다. 합성 하나만 한 함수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문제로 바로 갈게요. 5- 갑니다. 5번 F라는 함수가 있는데 걔가 누구냐면 x 더하기 4래. 왜 이렇게 덥지? 너무 더워. 그 다음 h 서클 g에 x가 들어있는 이 함수는 뭐냐면 3x-2야. 이때 f 동글 h 동글 g의 x는 여기다 a를 넣었더니 얼마가 되래?
8,
8이 되래. 합성할 수 있다 없다를 묻는 게 아니야. 합성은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고 역함수 당연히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합성을 안 하는 게 고수인 거, 좋은 거고 역함수를 안 구하는 게 좋은 거야. 되도록이면 그쪽을 피해서 갈 거야. 자, 요 녀석을 내가 뭐라고 놓을 거냐면 t라고 놔볼게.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 f에 뭘 넣으면 t를 넣으면 8이 될 거고요.
T,
h, g에다가 뭘 넣으면 a를 넣으면 t가 될 거예요. 문자 넣어서 문자 나오는 건 불편하니까 문자 넣어서 숫자 나오는 게 편하겠죠.
네.
얘로 갈게요. 그럼 들어가면 t 플러스 4가 뭐가 되고 8.
8, 4, 4,
그래서 t는 얼마? 4. 돌려줍니다. h 여기에 a를 넣었더니 4가 나온대요. 넣어볼게요. 3a-2가 4니까 a는 얼마가 돼야 돼?
2,
2가 돼야 돼. 이게 a 값이죠.
그 다음 6번. 학교도 여기 하고 있나?
아니요.
우리가 훨씬 빠른가 지금은 이제?
네.
자, 문제에서 뭐가 성립한다 그랬냐면 일단 첫 번째 G3이 7이고 교환이 성립한대 안 한대?
안 돼요.
한대. 일반적으로는 성립하지 않으나 되도록이면 안 하나. 그러니까 미안해, 좀 이상한 거지만 요즘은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경우도 있잖아. 근데 일반적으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진 않지.
네.
일반적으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진 않지만 사랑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 이런 경우가 있는 상태에서 뭘 구하래? G1을 구하래. 얘는 얼마야? 하고 묻는 거야.
네.
우와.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얘는 어려운 거거든요. 일단 F에 G에 뭘 넣었어? G 여기 뒤에 붙은 건 3이니까 3을 이렇게 넣어보면 F 무엇과 같은 거야? 7과 같은 건데 F7이 얼마래 문제에서? 3이에요. F7이 3이에요.
네.
그러면 G에다가 F에다가도 똑같이 뭘 넣으면?
4,
3을 넣으면 F3이 얼만데?
7,
7이야? F3이 7이니까 F3이 7이야?
5요.
틀리게 얘기해주면 안 돼. G5도 똑같은 값 얼마를 뱉어야 돼? 3을 뱉어야 돼. 그리고 나서 똑같은 걸 해봐야지. F에 G에다가 뭘 넣어봐 이번에는?
5,
5를 넣어보자. 5? 5. G5가 3인 걸 알았으니까. 그러면 F에 뭘 넣은 것과 같아? 3. F3이 얼마지?
5,
5. 맞아. 그 다음 이제 G에 F에 여기다가 이제 5를 넣어야 하는데 F5가 얼마지?
1,
1. 그럼 G에 1이 들어온 거고 걔가 얼마란 얘기지? 5란 얘기지. 이하고 같아야 돼. 요 둘이 같아야 되고 요 둘이 같아야 되니까.
음,
교환이 성립한다는 건 여기에다 내가 3을 넣은 건 여기다 3을 넣은 것과 같은 형태여야 하는 거니까.
네.
오케이? 그래서 G1은 얼마라고? 5. 절반 이상은 멍한 것 같다. 3명 있는데 절반 이상이면. 7번. F의 2분의 x 플러스 1은 3x 플러스 2다. 괜찮아요?
네.
나 그럼 얘를 뭐로 볼 거야 하면 일단은 처음으로 그냥 t로 볼게. 여기 x 대신 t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x는 2t-1로 변화되는 거 맞아? 2 곱하고 1 뺐어.
네.
그럼 ft는 6t 마이너스 1 되겠죠.
네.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저 t자리에 뭘 넣어달래요?
3분의 1 마이너스 2x.
F에 3분의 1 마이너스 2x를 대입해달래요.
네.
넣으면 6 곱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4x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음,
되셔요?
네.
8번. 나 불안해. 효은이가 질문이 너무 없거든.
네.
하나 두 개라도 좀 해줘. 그래야 나의 불안도가 좀 낮춰져. 3x 제곱 마이너스 4. gx가 뭐야?
3x 플러스 5.
3x 플러스 5. 여기서 g에 h를 합성한 녀석이 fx래. 이때 뭘 구해달래?
H.
Hx를 구해달래. 이거 유형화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제가 유형화라는 건 이 모습은 이렇게 풀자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H가 없으니까 H 자리에 그냥 넣을게요. 이거 툭 들어가는 거니까.
네.
G에 HX가 풍덩한다는 것은 풍덩시키면 3 HX 플러스 5가 맞지?
네.
근데 걔가 뭐가 된대? fx가 되는데 fx는 3x제곱 마이너스 4인 거니까 얘를 풀어주시면 정답이 나올 겁니다.
음.
그럼 hx는 넘기고 3으로 나눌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3. 조금 더 9번. 온정인 요거 이제 이해됐어? 9번. 요 표현이 그냥 계속 자가합성을 하자.
네.
돌려넣자. 그러니까 돌려막기. 자, F 몇에 100번 하고 3을 넣으래.
1,
3을 넣어서 100번 빼기 F에 몇 번? 200번 하래. 뭘 넣어서?
1,
1, 1부터 출발해서. 자, 일단 3부터 출발해볼게. F3이 얼마야?
1,
1. 그러면 F의 두 번의 3은 얘를 넣는 F1과 같은 거지? F1은 얼마야?
2, 2,
2. 그럼 F의 세 번째 3은 F에 2를 넣는 거지? 그럼 다시 3이지? 얘가 몇 개가 한 세트로 돌아?
네. 3,
세 개가 한 세트로 돌아. 즉 얘는 F에 33을 하고 몇 개가 남았으니까 한 개가 남았으니까 그냥 F3과 같은 거야 얘는. 그럼 얘도 몇 개가 한 세트로 돌까?
3개,
세 개가 한 세트로 돌 거니까 얘도 3으로 나누면 198 될 거고 나머지가 몇 개라서?
2개,
두 개. 쟤는 F에 두 번에 1을 하세요 라는 의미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F3은 원래 얼마고?
네.
1이고. 맞아?
네.
그럼 F1을 두 번 넣어볼게. F1을 원래 넣으면 F1은 얼만데?
2요.
2. 그럼 F에 두 번 해 1 넣어서는 그 다음 2를 넣는 거지.
네.
2를 넣으면 얼만데? 3.
3.
그래서 얘가 3이 될 거고 빼라 했으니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됐니?
네.
여기서 입을 삐죽대기 시작하잖아? 요 다음 10번에선 멘탈이 바사삭 될 거야. 그래서 11번 먼저 할게. 11, 12 하고서 오늘 마지막 내용으로 10번을 할게요.
네.
10번은 칠판이 다 필요할 것 같아요. 단순 문제를 푼다가 아니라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는 질문이니까.
네.
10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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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번. 자, F에 2를 넣어주세요지.
네.
F2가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예.
얼마예요?
2요. D.
확인이 안 되는데 확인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너무 하신 거니까 제발 좀. 여기가 2거든? 여기가 2. 1을 넣으면 여기랑 만나야 되잖아.
T. T.
요 점이 뭔지 모르지만 얘랑 만나는 얘를 읽어주는 거지.
네.
얼마야?
D.
D. 그럼 얘는 F에 D지.
네.
그럼 FD는 얼만데?
C.
C 맞아?
네.
그럼 얘가 C니까 결국 나한테 구하라는 거는 F 뭐?
C.
C. FC가 얼마예요?
B.
B. 그래서 정답이 얼마다?
B.
B다. 이렇게 오는 거야. 확실히 읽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12번. 어려워. 12번. 어려우면서 중요하면서 매우 헷갈릴 수 있는 녀석. 11번은 그냥 구토맛. 자, 1부터 5 사이에 정의된 함수 fx가 있어요.
네.
그 그림이 쫙 한번 찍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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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몇이야? 2, 3, 4, 5. 여기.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올라왔다고 할게. 여기가 1, 2, 3, 4, 5. 여기가 다시 1, 2, 3, 4, 5 이렇게. 괜찮아요?
네.
자, 이 상태에서 F에 FA를 넣었더니 뭐가 되래?
2.
2가 되래. 그러면 2가 되는 거는 y값이 2인 거니까 요 2가 되는 포인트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네.
그럼 2가 되려면 누구 또는 누구였어야 돼?
2 또는 4.
그렇지. 요 안에 들어있는 FA가 누구 또는 누가 돼야 된다고?
2 또는 4.
2 또는 다 써야 돼 이렇게. 그래야 안 헷갈려. 4가 돼야 되는 거 맞지?
네.
그러면 FA가 2가 되는 요 A 값을 찾아보자. 이번에는 FA가 다시 또 2가 되는 건 요 선이잖아.
네.
네.
그럼 누구하고 누구?
2 또는 4.
2 또는 4고요. 이번에는 FA가 몇이 되는?
4.
4. 4가 되려면 여기서 선 요렇게 지나가죠. 누구랑 만나요? 여기랑 만나죠.
네.
이해돼요?
네.
네.
여기서 만나서 여기 내려오는데 얘는 정수야 아니야? 문제에서 정수 A라 그랬어.
아니. 안 돼.
여기 있는 A는 4보단 크며 5보다 작은 그 어떤 숫자지.
네.
정수는 아니지. 문제는 우리는 정수 A의 곱이라 했으니 정답은 얼마다?
8, 3.
8이다. 이렇게 된다. 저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네.
이게 되게 짜투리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요게 앞으로 너희에게 수능적 사고를 하는데 되게 중요한 키가 되는 문제가 될 것 같고, 10번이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거잖아요.
네.
합성함수의 그래프는 합성함수를 그리지 않고 유추한 거지. 맞지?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는 소위 말하면 대치동에서는 n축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면서 그리긴 하는데 나는 이딴 거 쓰진 않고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건 수능에서 삭제가 되긴 했어.
네.
왜? 특정 지역에서 공부하는 애들이 유리하다. 그래서 그것들은 삭제가 되는 거고 이상한 기술들은 삭제가 되는 반면 얘는 이 지역 내신에선 최고의 문제죠. 합성함수 그리라고 하는 문제. 그래서 얘가 우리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 먼저 해주고 볼게. 야, 어렵다 했으면 집중해야지. 여기를 봐야지. 여기를 보고 이제 생각을 해야지. Fx 그래프가 저렇게 생겼고 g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G circle F를 그려달라는 거야. 너희 교재에 있는 건 F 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F에 F를 합성하는 걸 그려보세요 거든.
네.
일단 이게 돼야 그 다음 게 되는 거란 말이지. 지금 너희가 보고 있는 F에 F를 합성하는 건 이게 돼야 그 다음 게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라고. 자, 먼저 X가 누구에 먼저 타? X가 누구한테 먼저 타?
네.
F에 먼저 타. 그러니까 요 X가 주인공이야. 요 X가 실제 여기로 와서 똑같이 여기 X가 되는 거야. 나 목소리 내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좋게 좋게 얘기하는 동안 계속 안 내주는 것 같아. 효원아. 목소리를 내는 게 중요하다고. 그럼 요거에 대한 값을 Y가 뱉어내잖아.
네.
그 값이 다시 F에 들어가는, G에 들어가는 거잖아.
네.
그게 여기 파란색이 되는 거고.
맨 마지막으로 여기서 빨간색으로 대답을 할 건데 그 빨간색이 여기에 오는 그림으로 대답을 해야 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니? F란 함수가 노란색을 정의역으로 하고 파란색을 공역으로 했을 때, 치역으로 했을 때 이 파란색이 여기에 정의역이 되고 여기에 공역이 치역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일로 가는 걸 그리는 거란 말이지. 오케이. 괜찮냐?
네.
그러면 이번엔 내가 좀 이거 그려보면은 생각을 해볼게. X가 0부터 1까지 변하는 동안 똑같이 1, 2, 3이에요. X가 0부터 1까지 변하는 동안 Y값은 어디에서, 파란색은 어디에서 어디로 변해? 0에서 1로 변하지.
네.
얘가 0에서 1로 변하는 동안 얘도 파란색도 0에서 1로 똑같이 변하는 거지. 그러니까 노란색이 0에서 1로 변하는 동안 여기 이렇게 변하는 동안
네.
얘가 이렇게 변하는 동안 얘는 이렇게 변할 건데 걔가 이렇게 변하는 동안 빨간색은 이렇게 변하는 거지.
네.
0부터 어디까지?
2까지.
2까지 순증하죠. 순수히 증가만 하죠 라는 질문이에요. 저는 계속 증가만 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변하는 동안 계속 얼마죠?
1.
1에 머물러 있죠. 계속 1일 때의 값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죠. 계속 1일 때의 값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네.
됐어요?
네.
그 다음 2에서 3까지는 얘가 어디서 어디로 변해?
2.
1에서 2로 변하지. 1에서 2의 그림을 그리는 거지. 1에서 2의 그림은 2에서 내려오는 그림이죠. 이렇게.
네.
그림이 내려온단 말이죠. 2에서 2로. 이게 요 그림이고요. 이번에는 바꿔볼게. y는 f의 g를 풍덩시킬 거야. 괜찮아?
네.
그럼 뭘로 출발해?
G.
G니까 파란색이 밑으로 와야 되는 거지.
네.
이해돼?
네.
그럼 이 빨간색이 여기가 빨간색이 돼야 되고 여기가 노란색이 돼야 되는 거지.
네.
그럼 여기가 노란색으로 바뀌는 그림인 거야. 이렇게. 볼게요. 이번에는 파란색부터 출발합니다. 파란색 0부터 1까지 변하는 동안 똑같이 0부터 1까지 변하는 동안 0부터 1까지 변하는 동안 빨간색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해?
2. 2.
0부터 2까지 변해.
2까지.
그럼 0부터 2까지 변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야. 요 구간 안에다가 0부터 2까지니까 반 만에 올라와서 반 만에 간다. 그 다음 얘가 1부터 2까지 변하는 동안 얘는 1부터 2까지 변하는 동안이야. 얘가 1부터 2까지 변하는 동안 빨간색은 2에서 1로 거꾸로 오지. 그럼 얘도 2에서 1로 거꾸로 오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 그림을 그려야지.
네.
거꾸로 그리면.
전혀 다른 그림이죠.
네.
전혀 다른 그림이죠. 이거 쉽지 않다니까요. 되게 어려워요. 두 번째 거 보세요. 두 번째 거 보세요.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해볼게요. 요렇게 잡고요. 여기서 요렇게 있어요. 얘가 무슨 x예요?
fx
fx예요. 여기 3, 2분의 3, 똑같이 여기 3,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그려져 있어요. 얘가 y는 fx. 그 다음 건 1일 때 2까지 단증하고요. 3까지는 여기까지 단증합니다. 얘가 y는 무슨 x?
gx
gx. 무슨 그림 그리래?
k
y는
아, g
대답 아무도 안 해줄 거야. 한 명만 할 거고. 내가 어려운 거 물어보는 거 아니고 무슨 x 그림을 그리래 이렇게 묻고 있는데 그거조차 대답을 안 해줄 거야? 대답하지 마. 나도 안 할게. 요 x부터 출발을 해서 빨간색 얘를 지나 걔가 얘가 됐다가 파란색 얘가 될 거야.
네.
그럼 그림이 노란색 얘로 출발해야 파란색 얘에서 끝날 거야. 분명히 어렵다 그랬고 따라오라 했는데 노란색부터 가면 0부터 2분의 3까지 가는 동안 0부터 3까지 증가하네요.
2번 네.
0부터 3까지 가는 그림을 그 안에다 그릴 겁니다. 0부터 3까지 가는 동안. 그럼 탕, 탕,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가 나머지 두 칸은 이렇게 갈 겁니다.
네.
그 다음 2분의 3부터 3까지 가는 동안 얘는 3에서 거꾸로 0으로 오니 3에서 거꾸로 0까지 가는 그림을 그립니다. 어디야? 2, 3, 3 여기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전혀 쉽지 않다고. 전혀 쉽지 않다고. 단순히 수능만 생각하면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 아까 그 12번으로 대체해서 생각하면 돼. 근데 너희 내신하고 있잖아.
네.
학교쌤이 한마디라도 지나가면서 얘기하는 순간 나올 건데 학교쌤이 한마디로 한 번 싹 얘기하고 지나가면 이해가 될까? 지금 이렇게 봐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래서 수업 태도를 요구한 건데 왜 이렇지?
하나 더 하겠습니다. 세 번째예요. 4에서 2까지 내려왔다가 2에서 4까지 올라왔다가 무슨 x죠?
Fx.
4에서 3 찍고 내려옵니다. 4, 2, 3, 4. 얘는요?
Gx.
무슨 그림 그리래요?
Gx.
규림도 대답 안 할 거죠? 네, 그러세요. 얘부터 갔다가 얘를 걸쳐 얘로 갑니다. 우리는 상담할 때 분명히 서로 매너 있게 하자 그랬었는데 나만 고생하네? 노란색이 0에서 2까지 가는 동안 빨간색은 4에서 0까지 가기 때문에 4에서 0까지의 그림을 0부터 2 사이에 그립니다.
네.
4에서 0까지의 그림이니 여기서 출발해서 절반쯤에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이렇게 가는 그림이겠네요. 2에서 4까지 가는 동안에 빨간색은 0부터 4까지 가기 때문에 0부터 4까지의 그림을 다시 그립니다. 어려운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됩니까? 라는 말을 못 던지겠다고요. 여기는. 무지하게 어려워요. 쉬운 부분이 아니라고. 내용 정리해 주시고 그 10-는 건들지 마세요. 현재도. 얘로 대체할게요. 이거 세 문제로 이해를 좀 해주세요. 먼저.
네.